학생회 구성을 위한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교내외의 각종 장학금에 대한 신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본교 취업지원팀에서 금융권 공기업 입사를 주제로 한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서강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News In Sogang, 이 시간 진행의 장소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번 달 16일에 총학생회와 단과대 학생회 구성을 위한 선거본부 등록이 마감됐습니다. 다음 학기 학교를 이끌어 나갈 학생 대표를 뽑는 것이기에 학우들의 관심도 상당했는데요. 재보궐선거가 결정된 총학생회나 단과대가 있는가 하면 후보 등록을 마친 단과대도 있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슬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학생회 구성을 위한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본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16일까지 후보자 등록을 위한 추천인 연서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총 5개의 단과대학교 선거본부가 등록됐습니다. 우선 총학생회 및 국제인문학부 학생회 구성을 위한 선거본부는 등록되지 않았습니다. 세칙에 따라 총학생회 및 국제인문학부 학생회는 내년 3월에 실시하는 보궐선거를 통해 선출될 계획입니다. 그 전까지 총학생회의 업무는 2012학년도 총학생회인 와락이 대신할 예정입니다. 또한 국제인문학부 학생회의 경우 2012학년도 학생회가 해체된 뒤 꾸려지는 새내기맞이 사업단이 학생회의 업무를 대행할 예정입니다.
좀 많이 당황스럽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학생회가 좀 학생들한테 그만큼 메리트가 많이 떨어진 게 아닌가. 그리고 학생회가 그만큼 학생들에 대해 대의기구로서 활동을 잘 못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반성도 좀 들고요. 예, 저희도 참 그 부분이 난감한데요. 그러니까 사업을 추진을 하기에도 그리고 하지 않기에도 좀 애매한 기간이에요. 그래도 하게 된 거 지금 논의를 계속하고 있었던 우정관 관련된 이제 공간 배치 문제를 계속 진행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최근 농활 때 이제 불거졌던 사태인 이제 성폭력 사태로 인해서 성폭력 대책위원회가 꾸려졌었는데 이런 활동들을 지속적으로 담보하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회칙으로 이런 것들을 좀 제정하자라는 논의를 좀 겨울방학 때 할 생각이고요.
다른 단과대의 경우 총 5개의 단과대가 선거본부를 신청했습니다. 단과대는 회장과 부회장이 공동으로 출마합니다. 해당 학부 구성원의 20분의 1 이상의 추천 서명을 받아야 합니다. 이번에는 모든 단과대의 선거가 단선의 형태로 치러집니다. 공학부는 심의라는 선거본부가 등록됐습니다.
박형순 후보가 회장 후보로, 권지현 후보가 부회장 후보입니다. 공학부의 6.84%에 해당하는 1,669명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커뮤니케이션 학부는 뉴런이라는 선거본부에 신효성 회장 후보, 고홍진 부회장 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추천인 대상 473명 중 12.26%에 해당하는 추천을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경영학부는 비긴지라는 선거본부의 강인규 회장, 정덕호 부회장 후보가 출마합니다. 8.66%에 해당하는 120명이 연서에 참여했습니다. 사회과학부에서는 비행이라는 선거본부가 나오며 박진영 학우가 회장 후보로, 정민창 학우가 부회장 후보로 나섭니다. 사회과학부 학우들 중 26.77%의 추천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과학부에서는 운이라는 선거본부에 정원식 회장 후보, 김윤영 부회장 후보가 선거 등록을 마쳤습니다. 총 120명의 13.95%가 연서에 참여했습니다. 오늘부터 27일 오후 7시까지는 선거운동 기간입니다. 이후 28, 29일 이틀에 걸쳐 투표가 이뤄집니다. 29일에 개표한 후에 유효 투표율인 33.3%가 달성되지 않으면 30일에 연장 투표에 돌입합니다.
총학생회 후보자가 없어가지고 행사가 딱히 주된 건 하나밖에 없어요. 공청회 애초에 못 열리게 된 거고, 공동정책 자료집도 못 만들게 됐고, 근데 후보가 안 나온 거는 심각한 일이죠. 이거는 11월 때 후보가 안 나와가지고 3월 보궐로 넘어가게 된 거는 제가 아는 한에서는 서강대 학생회가 세워진 이래 처음으로 알고 있어요.
학우들의 대표자를 뽑는 다음 연도 학생회 선거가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국제인문학부와 총학생회의 경우 재보궐선거로 미뤄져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다른 단과대의 경우 제대로 치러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S.G.B.S. 김슬기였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교내외의 각종 장학금에 대한 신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선 교내 장학금의 신청을 이번 달 30일까지 받습니다. 본교 세인트 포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성적장학금과 다산장학금, 그리고 지도교수 추천장학금이 해당됩니다. 신청하지 않을 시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산장학금의 경우 각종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관련 서류는 다음 달 3일까지 학생지원팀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본교 세인트 포털로 신청만 하고 서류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 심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성적장학금의 경우 신청하지 않을 시 조건을 충족하더라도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교내 장학금의 경우 제1전공 신청을 한 학우들만이 수혜 대상에 포함됩니다.
지도교수 추천장학금의 경우 소득 분위에 해당되는 학우들을 대상으로 지도교수와의 면담을 통해 수혜자가 결정됩니다. 다산장학금의 수혜 대상 여부나 제출 서류 관련 사항과 기타 문의는 교내 학생지원팀에 연락하면 됩니다. 또한 다음 달 중으로 국가장학금 신청도 진행됩니다. 국가장학금의 경우에도 매 학기 신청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내 장학금의 경우 국가장학금과 중복하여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본교 학생지원팀은 학우들이 장학금 제도에 대해 보다 많은 관심을 기울여 혜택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학교 측도 장학금 제도를 더욱 확충하여 학우들이 보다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본교 취업지원팀에서 금융권 공기업 입사를 주제로 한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행사는 학생회관 3층 잡카페에서 진행됩니다. 일시는 이번 달 30일 금요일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학우들은 본교 취업지원팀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작성한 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본 이벤트는 오후 7시부터 10시 40분까지 금융권에 재직 중인 동문들을 초청해 정보를 나누는 자리를 갖습니다. 금융감독원에 재직 중인 동문과 한국은행에 다니고 있는 동문들도 자리에 함께합니다. 행사에는 재직 동문들의 금융권 공기업 입사 준비와 입행고시 준비 방법에 대한 강연회도 예정돼 있습니다. 본 행사는 최근 취업 준비생들에게 인기가 높은 금융권 공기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교 취업지원팀 홈페이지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News In Sogang, 오늘 이 시간에는 2013년 학생회 구성과 교내 장학금 신청, 그리고 금융권 동문 이벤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요즘 대학생들의 권리 향상과 현실 참여에 대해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학생회 구성을 통해서 학생들의 참여와 관심이 조금 더 높아지는 계기가 됐습니다. News In Sogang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